우리 팀 heal 못하죠? <laughs> 닭 봐봐 진짜. 아니 이렇게 하면 그냥
잡았어.
heal 받았냐 너?
나 heal 받았어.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이거 주변 잘 봐.
야 나왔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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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잖아. 왜 아무도 안 잡아줘. Nice.
내가 이거.
어 미친 뭐야 이거. 잡았다?
아, 미안. 잡아줬는데.
아 야 이거 좀 바로 갑자기 부시고 부시고 사운드 듣거나 아니면 드로잉 한번 하고 가는 거야. 어 A 사이트 입구에 있니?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블리츠, 블리츠 내려왔다.
어디 쪽으로?
삼 번 삼 번 밑에, 바로 밑에.
아, 안 죽어 걔?
잡았어.
야, 잘랐고. 잘랐어? 어떻게 했어? 아니 이 새끼.
아이씨. 여기 있네.
아 그냥. <laughs> 어, 빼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까비.
피부 점수 먹으려고 너 양심 뒤졌지 너.
나 이거.
<laughs> 양심 뒤졌어. 이거 이거 방 근접해서 레전드 아니야? 돈 안 내고 튀다가 잡혔어. 그 저거 바리게이트 부시고 들어가 볼. 아니 그래. 아 신고 다 해 그냥. Nice! 피 한번 찍어주고 nice. 아 좀만 위로 올려줄래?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좀만 좀만 위로 올려. 아, aim, aim 좀만 올려주라. 밑에 화면 있는데? 어 nice. 위치 좀만 바꾸자. 애들 이제 아니까? 보자. 어 그쪽 봐. 어 nice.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그다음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디퓨저 디퓨저로. 먹었어?
먹었어.
천천히 들어가.
Down to fifteen seconds.
천천히 않으면.
Time expires in ten seconds. Five seconds to go.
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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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됐어. Nice. 설한다 설한다. 얘 때문에 어찌 죽어. 가 근접해줘야지.
간다, 씨.
에이. 어떻게 쏠지도 모르는 건데 그 나한테 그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원래 몽탄 어? 몽탄? 근데 원래 명, 몽탄은 그 특능수 가만히 있는 게 맞기는 해. 와, 나 진짜 스모크 그냥 뒤를 안 보고 오는데 걔? 야, 이건 아니지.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나는 스모커가 내 쪽으로 뛰어, 아유. 거점 하면, 아니, 뭐지? A 하면 들어왔고. 아이고야, 왼쪽, 왼쪽, 아이고, 아이고.
아씨!
야, 아니, 그. 나이스. 야, 내 오른쪽, 오른쪽, 이리 와볼래?
너, 너 뭔데?
여기. 야, 벌써 여기.
기다려봐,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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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방에 온다. 뭐야? 아, 잡았어? 나이스 원태? 아, 뭐야, 뒤에, 아예 들어왔잖아, 아이큐. 아이, 아깝다.
fifteen seconds. Time expires in ten seconds.
A, A set in 아이큐?
Five seconds left. Op four
어, 뭐야, 나이스.
예!
standing.
<laughs> 뚫으신 사람 누가 있지, 이제?
Time.
없지 않나? 상대 하나부츠가 누구였냐? 퓨즈였지, 에, 에, 상관없어. 우리, 우리, 우리 이겨. 안 나가면 돼.
나 막 플레이가 더 웃긴다, 씨.
진짜 안 나가면 된다.
아,
Op four last.
뚫린 것 같은데. 뭐야. 아, 좋다. 바로 위에서 터뜨렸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나 바로 위에서 그냥 터뜨려버렸는데, 퓨즈. 퐁, 퐁.
잡았당.
아, 진짜. 아니, 이렇게 하면 그냥,
잡았어.
헬 받았냐, 너?
나 회 받았어. 한명 잡았어.
나이스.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아, 그래, 그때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아, 미치겠다.
Down to one friendly.
카판 있다, 조심해라. 저거, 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다 잡았어.
어디냐, 저기.
다 잡았어.
끝에 가는 거 있잖아.
The defuser is now
미라 일 대일이야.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다고, 위에 있다고!
예!
Op four neutralized.
좋은 브리핑!
Successful.
너 사운드, 사운드 조금 너 헷갈렸지, 방금.
어, 아니, 나.
사운드가 B인가, 아래인가? <laughs> 아래.